애스턴마틴 서울이 국내 판매를 시작한 가장 강력한 럭셔리 SUV 애스턴마틴 DBX 칠백 에디션의 세부 내용을 공개했다. 태극 에디션은 태극기에 사용되는 빨강, 파랑, 흰색, 검정 네 가지에 해당하는 이온 블루, 리퀴드 크림슨 레드, 제니스 화이트, 오닉스 블랙 컬러가 적용된 DBX 칠백십 모델이다. 익스테리어 컬러 외에 애스턴 마틴이 엄선한 인테리어 및 스포츠 드라이빙이 강조된 옵션이 적용된 에디션 모델이다. 각 컬러별로 인테리어 등 컬러 디테일의 앙상블을 고려해 최종 에디션 모델을 결정했다. 인테리어는 스포츠 드라이빙 성능을 강조하기 위해 듀오톤 테마를 선택했으며 메인 컬러는 카퍼 및 다크나이트를, 서브 컬러는 실버, 초콜릿, 레드, 하바나를 따로 적용해 차별화시켰다. 공통적으로 이십삼 인치 새틴 블랙 다이아몬드 컷 휠이 탑재됐으며 브레이크 캘리퍼는 차체에 따라 레드 및 브론즈 컬러 캘리퍼를 각각 적용했다. 이 밖에 블랙 크롬 컬러의 브랜드 엠블럼 및 로고를 차체에 적용해 디비엑스의 스포츠카 디엔에이를 강조했다. 애스턴마틴 서울은 태극 에디션 국내 공개를 기념하기 위해 출시 행사에서 패션 브랜드 라이의 이청청 디자이너가 디비엑스 칠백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한 태극 컬렉션을 공개했다. 애스턴마틴 대치 전시장이 런웨이가 되어 태극 컬렉션을 선보이는 콜라보 런칭쇼를 진행했으며 수묵 크로키로 명성을 얻은 석창우 화백이 태극을 주제로 런웨이의 작품 제작을 시연했다. 애스턴마틴 디비엑스 칠공일은 최고 출력 칠백 마력 피에스, 최대 토크 구백 뉴턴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최강의 슈퍼럭셔리 에스유브이다. 디비엑스의 최상위 모델로 애스턴마틴 스포츠카 정체성을 상징하는 최고의 정밀도, 다이내믹 성능, 드라이버 일체감을 제공한다.